출석한 이재명 민주당 대표.
선거 때문에 재판 불출석 반복됐는데 오늘 나오신 이유 한 말씀 해주시죠.
어제 변호인이 기일 변경 신청서 냈는데 이유가 뭔가요?
총선 유세 지원을 이유로 이 대표가 재판에 잇따라 출석하지 않았고 이에 재판부가 강제 소환을 검토하겠다고 하자 다시 법정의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이 대표는 절차를 조율하는 과정에서 검찰의 입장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서 제 반대신문은 끝났고 정진상 측 반대신문만 있어서 제가 없더라도 재판 진행은 아무런 지장이 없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재판부는 절차는 제가 정해서 진행한다면서 왜 변론을 분리하지 않는지 설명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코로나에 확진된 상태로 출석한 데 대해서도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이 대표는 코로나 환자와 한 공간에 있지 않을 것도 시민의 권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같은 공간에서 마스크를 낀 채 증인 신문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재판부가 다음 기일을 오는 이십구일과 다음 달 일일 그리고 선거 전날인 구일로 지정하자 이 대표 측은 또 반발했습니다. 이 대표의 변호인은 선거 직전까지 기일을 잡는 건 너무나 가혹하고 모양새도 좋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정치 일정을 고려해 기일을 조정하면 특혜란 얘기가 나오게 될 것이라며 불출석할 경우 구인장까지 발부하겠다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